우리도 인생에 여러 어려운 순간들을 만납니다. 여러 어려움의 종류가 사람이 삼백 명이면 삼백 개의 어려움이 있어요. 근데 그렇다면요, 인생의 여러 어려움과 고난 중에 나는 왜 하필 이 어려움을 만났을까를 잘 생각해 보다 보면요, 아, 내가 어떤 레슨을 받아야 하는가, 내 안에 어떤 잘못된 것들이 교정돼야 하는가를 좀 보게 되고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북이스라엘의 왕들은요, 완전히 하나님을 떠났고 우상숭배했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어요. 그 중에 약간 끝판왕 같은 게 아합 왕이에요. 결혼을 시돈공주 이세벨, 그 이세벨이 바알을 제대로 가지고 들어옵니다. 그래서 바알 신을 숭배하면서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싹 다 죽여요. 엘리야가 가서 비가 안 올 거라고 하나님의 벌하심과 하나님의 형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. 근데 왜 비가 안 오는 거였을까요? 여러 가지 형벌의 요소들 가운데 왜 하필 가뭄이었을까? 바알 신은 풍요와 다산의 신으로 섬겼던 신인데 바알 신이 하늘에서 비를 내려준다고 믿었어요. 하필 가뭄이었다는 데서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, 이 시간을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기 원하시는 게 있었다는 거죠.